Friend Day를 맞아 사람들에게 친구란 무엇인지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가시죠. 친구란 무엇인가요?
친구란 힘들 때 함께 해주는 사람입니다.
집사님 있으신가요?
집사님, 집사님.
집사님, 짧은 질문 괜찮을까요?
네,
친구란?
예수님.
괜찮아요? 아, 그렇죠. 친구란?
그럼요.
친구란?
네.
친구란? 친구랑 왜? 선생님 물어보겠습니다. 자매님에게 친구란?
가장 좋지.
가장 좋지.
어.
다현에게 친구란?
친구란 사랑을 나누는 존재?
언니에게 친구란?
어, 깜짝이야. 어, 뭐야, 왜 이러는 거야?
친구란 무엇입니까?
친구? 친구는 제2의 나다.
친구란? 믿고 의지할 수 있는 친구? 그냥 옆에 있어주는 존재?
친구란?
없는데요?